안녕하세요. 부자목단입니다. 오늘이 6월 6일 날 촬영을 합니다. 꽃이 하나가 지금 떨어졌어요. 꽃양이 이렇게 많습니다. 하나가 떨어져서 지금 여기는 또 다른 농장에, 부자목단 농장에 고도가 여기가 조금 높은 거라 인제사 핍니다. 오늘이 6월 6일 날이고요. 황금목단 꽃 피고 있어요. 촬영을 합니다. 지금은 우리가 이제 쇼핑몰이 여러분들 이걸 황금목단이나 이 목단을 구입을 하시려고 하면 쇼핑몰, 이 전화가 끊어지면은 쇼핑몰이 그 기재가 되어 있으니까 들어가셔서 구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6월 6일 날 지금 촬영을 하고 있고요. 이렇게 황금목단 꽃 피고 있어요. 촬영을 했습니다. 오늘이 부자목단 농장이고요. 6월 6일 날 이렇게 촬영을 하는데 아직도 황금목단은 지금 꽃 피고 있습니다. 향기가 대단합니다. 지금 이렇게 군데군데 황금목단이 진 것도 있고 이렇게 또 새로 핀 것도 있고 아직 피려고 이렇게 꽃대가 맺어 있는 것도 있고 이렇게 지금 맺어 있어서 더 오래 가겠죠. 오늘이 6월 6일인데 아마 6월 한 20일께까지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010-9571-84개 전화 주시면 되고요. 황금목단 구입하셔도 됩니다. 010-9571-84개 전화 주시고요. 쇼핑몰 들어가셔도 돼요. 제가 전화가 끊어지면 밑에 아래 링크 걸어서 쓰시면 됩니다. 자, 010-9571-84개였어요. 감사합니다.